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이번 영상은 나루토 나루티밋 블레이징, 자, 두 번째요. 소환 지금 보석 백 개씩 두 번째예요. 자, 오늘 또 십 연속 소환 무료가 매일 이제 열리죠. 팔월 이십팔일까지. 자, 이번에도 친구로서 나루토 한번 노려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스케도 괜찮다고 하는데 일단은 나루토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나루토 얻는 거를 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스케 한번 등장했고요. 아, 두 명. 뭐가 나올지. 아, 저 나루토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어요. 나루토 나오면 그 다음 사스케 하면 되는데. 자, 제발. 아, 아니네요. 얘도 없던 캐릭터인데. 히단. 음흠, 용기. 자, 사정거리 내 적 한 명이 남은 체력의 이십 퍼센트 데미지, 자신에게 남은 체력의 오 퍼센트 데미지. 오호, 턴마다 체력이 회복된다. 이건 뭐 써줄 일이 없으니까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은데. 아, 또 사스케. 자, 일단 열 개는 이렇게 돌렸고요. 나머지 스무 번 또 연속 소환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뭐 닌자석은 예, 뽑기 할 때 쓰라고 있는 거니깐요. 가보자. 자, 사쿠라가 한번 등장해 줄까요? 자, 사쿠라. 아, 이 펀치. 아, 두 개. 제발. 아, 어떤 분들은 단뽑에서도 나왔다고 그러는데 저는 왜 이렇게 안 나올까요? 카카시. 아, 좋긴 한데, <laughs> 좋긴 한데, 사쿠라 회복이죠. 예, 필드 버디 다 회복인 용기의 사쿠라. 아, 이거 다 용기예요. 회복이. 음흠. 자, 자, 체력 회복. 사정거리 내 적 한 명에게 배리어 해제하고 열여덟 배 데미지 당한 후 저걸 날려버린다. 오, 괜찮네요. 요 사쿠라 괜찮네요. 근데 제가 원하는 건 아니에요. 자, 이백 주년 코인 육백 개 모았습니다. 아, 좀 마지막 백 개 이제 모으기가 힘들어요. 제가 미션을 거의 다 깼기 때문에.
긴장, 긴장. 자, 으아, 두 명. 아, 제발. 아, 나오릴 땐 안 나오죠. 마지막! 아, 아니죠. 오비토. 아, 사정거리 내 모든 적에게 다섯 톤, 아, 아군? 아군 공격력? 오호. 아, 새로 오는 캐릭터들은 많은데, 아, 없어요. 자, <laughs> 이번에도 <laughs> 삼십 연속 소환 실패입니다. 실패. 아, 그래도 괜찮은 캐릭터들을 좀 얻긴 얻는데, 하, 뭐랄까요. 좀, 좀 그래요. 예. 아, 자, 오늘 <laughs> 나루티밋 블레이징 페스티벌. 자, 두 번째 삼십 뽑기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한번 나올 때까지 한번 해보죠. 영 점 삼삼 퍼센트인가 그렇다고 그러던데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